노년층의 지갑을 위협하는 경제 폭풍. 트럼프 관세 정책 이해하기. 도입 미국 경제가 우리에게 중요한 이유. 사는게 뭔데요 진행자 김용호입니다. 미국 경제가 흔들리면 왜 한국의 노년층이 걱정해야 하는지 오늘 그 이유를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2008년을 기억하시나요? 미국에서 시작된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가 어떻게 우리 집 밥상까지 흔들어 놓았는지 생생하게 되짚어 보겠습니다. 실제 사례 상세 소개. 2008년 금융위기 당시 미국에서 시작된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는 전 세계 경제에 심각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미국의 대형 투자은행 리먼 브라더스가 파산하며 세계 증시가 폭락했고 한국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당시 한국 코스피는 2008년에만 약 40% 하락했고 환율은 한 달러당 900원에서 1,500원까지 급등했습니다. 그 여파로 수입 물가가 폭등해 식료품 가격이 평균 20%, 기름값은 약 30%, 주거비는 평균 10% 이상 증가했습니다. 실제 인터뷰 장보러 갈 때마다 가격표 바뀌는 게 보였어요. 10,000원으로 사던 품목이 반으로 줄더라고요. 서울 박옥자 할머니 78세. 이처럼 미국 경제의 변화는 바다 건너 이야기가 아닙니다. 바로 우리 노년층의 생활비, 용돈, 연금의 실질 가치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현실적인 문제입니다. 트럼프 관세 정책이란 무엇인가? 미국은 오랜 기간 무역 적자가 누적되며 제조업 기반이 약화되고 일자리도 줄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 우선주의를 앞세워 중국, 멕시코, 유럽연합 등의 고율 관세를 부과해 미국 내 일자리를 지키려 했습니다. 대표 사례. 마이너스 2018년부터 중국산 제품 3,600억 달러어치에 1025% 관세 부과. 마이너스 세탁기, 철강, 알루미늄, 자동차 부품 등 주요 수입품 대상 확대. 관세 정책의 장단점. 장점 미국 내 생산 촉진, 일자리 증가 기대. 단점 수입품 가격 상승, 미국 기업의 비용 증가, 소비자 부담 확대. 기업들의 대응. 마이너스 생산 거점을 베트남, 멕시코 등지로 이전한 기업들. 마이너스 소비자 가격 인상으로 전가, 품질은 그대로지만 가격만 오름. 추가 분석 관세 정책의 심층 이해. 관세란 쉽게 말해 국경세입니다. 외국 물건이 미국에 들어올 때 내는 세금이죠. 이 세금이 오르면 수입품 가격이 비싸져서 소비자들이 미국산 제품을 더 많이 사게 되는 것이 목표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리 단순하지 않습니다. 관세를 내는 것은 수입업체이지만 결국 그 비용은 소비자가 부담하게 됩니다.
마치 집세가 오르면 상점 주인이 상품값을 올리는 것과 같은 이치죠. 노년층이 알아야 할 핵심. 관세 정책은 단순히 정치적 결정이 아니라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생필품 가격에 직접 영향을 미치는 경제 정책입니다. 미국 경제를 흔든 관세 정책, 숫자로 보는 충격. 평균 관세율 급등. 2017년 2.4%, 2020년 18.3%까지 상승. 대공황 이후 90년 만에 최고 수준의 관세율. 소비자 물가 급등 사례. 의류 38%, 신발 40%, 전자제품 20% 상승. 미국 내 주요 대형마트 소비자 인터뷰 세일 시즌인데도 예전보다 비싸요. 애들 옷 하나 사기도 부담돼요. GDP 하락과 고용 손실. 미국 실질 GDP 성장률 매년 0.5%씩 하락 추정. 연간 170조 원의 실질 손실 발생. 약 50만 개 일자리 감소 추산. 추가 상세 분석. 일상생활 품목별 가격 변화. 마이너스 가전제품 스마트폰 평균 150달러, TV 200달러 인상. 생활용품 청소용품 15%, 주방용품 25% 인상. 의료기기 혈압계, 체온계 등 30% 이상 상승. 지역별 충격 정도. 마이너스 동부 대도시 수입품 의존도 높아 물가 상승률 2배. 서부 항구도시 물류비용 증가로 생필품 전반 영향. 중서부 농촌 농기계 부품 가격 상승으로 농산물 가격까지 연쇄 상승. 시간대별 충격 파급. 1차 충격 1-3개월 직접 수입품 가격 상승. 2차 충격 6개월 관련 산업 전반 가격 인상. 3차 충격 1년 이상 임금 협상, 임대료 등 생활비 전반 상승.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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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문가와의 심도 깊은 대화. 박지혜 교수 경제학자 인터뷰. Q 관세는 왜 소비자에게 직접 부담이 되나요? A 기업은 오른 비용을 제품 가격에 전가하기 때문에 결국 일반 소비자가 물건값 상승을 체감하게 됩니다. 쉽게 비유하면 아파트 관리비가 오르면 상가 임대료가 오르고 그러면 카페 커피값이 오르는 것과 같은 구조입니다. Q 노년층은 왜 더 취약한가요? A 고정 수입에 의존하는 연금 생활자에게 물가 상승은 큰 타격입니다. 같은 금액으로 살 수 있는 물건이 줄어드니까요. 특히 의료비, 식료품처럼 절약하기 어려운 필수 지출이 많아 더욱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Q 관세 정책의 장기적 효과는 어떻게 보시나요? A 일부 산업에선 일자리 회복 효과가 있지만 전체 소비가 위축되며 경기 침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노년층처럼 소비 여력이 제한적인 계층은 생활 수준 하락을 피하기 어렵습니다. 예시 미국 소비자들의 월평균 실질 소득 감소는 약 1277달러에 달함. 교수 조언 노년층은 반드시 생계비 중심의 지출 계획을 새로 세우고 비상금 비중을 늘려야 합니다. 추가 전문가 의견 마이너스 이동훈 연구원 한국개발연구원. Q 한국 노년층이 특히 주의해야 할 품목이 있나요? A 의료용품과 건강보조식품 그리고 수입 과일류입니다. 이런 품목들은 대체재가 제한적이어서 가격이 오르면 어쩔 수 없이 부담해야 하거든요. 또한 전자제품도 노년층의 디지털 접근성을 위해 필수적인데 관세 영향을 크게 받는 분야입니다. Q 대응 방법은 있나요? A 단기적으로는 필수품 중심의 소비 패턴 조정이 필요하고 장기적으로는 지역 공동체 내에서의 품앗이나 공동구매 같은 방식을 활용하는 것이 현실적입니다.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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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에 미치는 직접적 영향과 우리 노년층의 삶. 한국 수출 산업 타격. 마이너스 대미 수출 감소 자동차, 철강, 반도체 부품 등 주요 품목 중심. 미국 관세 정책 이후 1년간 대미 수출 5.7% 하락. 국내 물가 상승. 수입 곡물 에너지 가격 급등, 식료품 전기가스 요금 인상. 마이너스 생활 필수품 중심으로 체감 물가 상승률이 실제 통계보다 높음. 노년층 인터뷰. 예전엔 반찬 5개를 했는데 요즘은 2개면 감지덕지예요. 장보는 날이 스트레스입니다. 대전 72세. 세부 영향 분석. 한국 경제 연쇄 효과. 1. 원자재 가격 상승 제조업체 비용 증가. 2. 수출 감소 환율 불안정성 증가. 3. 기업 수익성 악화 고용시장 위축. 4. 소비심리 위축 내수 경기 둔화. 노년층 생활비 구조별 타격도. 식료품 지출의 25% 수입 곡물 의존도로 인한 직접 타격. 의료비 지출의 15% 의료기기 의약품 가격 상승. 주거비 지출의 20% 에너지 비용 상승으로 공과금 증가. 교통비 지출의 10% 유가 상승 연동 효과. 지역별 차등 영향. 수도권 수입품 접근성 높아 가격 변동성 큰 편. 중소도시 대체재 선택권 제한으로 타격 심화. 농어촌 지역 교통비 부담 가중으로 이중고. 생생한 현장 이야기 노년층의 목소리. 지역별 사례. 서울 공과금 통신비 체감 부담 증가. 스마트폰 요금제 바꾸려고 했는데 예전보다 다 비싸졌어요. 그냥 참고 쓰죠 뭐. 종로구 김순덕 69세. 부산 월세와 식료품 가격 급등. 시장에서 고등어 한 마리에 3,000원이라니 예전엔 1,000원이었는데. 생선은 이제 명절에나 먹어요. 해운대구 박만수 74세. 광주 경로식당 이용자 증가. 집에서 해먹기가 부담스러워서 경로식당 더 자주 가게 돼요.
그나마 1,000원에 밥 한 끼 해결되니까. 동구 최영자 71세. 농촌 이동거리 증가로 교통비 부담. 읍내 나가는 버스비도 올랐는데 택시는 엄두도 못 내죠. 한번 나가면 필요한 건 다 사고 와야 해요. 전남 해남 이봉수 76세. 심층 인터뷰 추가. 경제적 적응 전략들. 이제는 마트 전단지를 꼼꼼히 보고 할인하는 날에만 가요. 반찬 만들 때 고기보다는 두부나 계란을 더 많이 써요. 병원비 아끼려고 동네 보건소를 더 자주 이용해요. 심리적 스트레스. 돈 걱정 때문에 잠이 안 와요. 이 나이에 뭘 더 할 수 있겠어요? 자식들한테 부담 주기 싫어서 참고 사는데 그게 더 힘들어요. 예전엔 손주들 용돈도 주고 했는데 이젠 미안해서. 공동체 내 변화. 마이너스 이웃끼리 품앗이를 다시 시작했어요. 반찬도 나눠 먹고 아파트 관리사무소에서 공동구매 주선해주니까 참여해요. 관세정책 대응 전략 시니어를 위한 현실적인 조언. 생활비 절약 전략. 전기요금 할인 제도 활용 노인 우대 제도. 공동구매 로컬 직거래 장보는 날 지정. 외식 줄이기보다 집밥 전략 강화. 연금 관리 전략. 물가 연동 상품 확인 및 금융 상담 받기. 정기지출 줄이고 유동성 확보하는 방식. 구체적 실행 방안. 월별 가계부 작성법. 1. 고정비 임대료 공과금 보험료 먼저 확인. 2. 변동비 중 필수 항목 식료품, 의료비, 교통비 우선순위 정하기. 3. 선택 항목 외식, 여가비, 선물비 조정 가능 범위 설정. 4. 매월 말 실제 지출과 계획 비교 분석. 스마트한 쇼핑 전략. 대형마트 대신 재래시장, 직거래 장터 이용. 계절 식품 대량 구매 후 보관법 익히기. 브랜드보다 성분, 원산지 중심 선택. 마이너스 할인 쿠폰 적립 포인트 적극 활용. 지역 자원 활용법. 주민센터 복지 프로그램 정기 확인. 경로당, 노인회관 무료 프로그램 참여. 도서관, 복지관 무료 강좌 및 시설 이용. 지역 의료기관 건강검진 서비스 활용. 비상금 관리 원칙. 월 생활비의 6개월분 이상 현금 보유. 정기 예금보다 중간 단계 저축 상품 활용. 의료비 비상계정 별도 마련. 가족과 경제 상황 공유 및 상의. 시청자 Q&A 궁금증 해결. 질문 1. 물가 오르면 공공요금도 같이 오르나요? 답변 대부분의 공공요금은 인플레이션에 따라 연동되어 올라가며 에너지나 교통요금은 직접적인 영향 받습니다. 다만 정부가 민생 안정을 위해 일시적으로 동결하거나 할인 정책을 펼 수도 있으니 지자체 공지사항을 꾸준히 확인하세요. 질문이 연금은 자동으로 물가 반영되나요?
답변. 기초연금은 매년 조정되지만 속도가 느리고 체감은 더딥니다. 국민연금은 물가 상승률을 일부 반영하지만 완전하지 않아서 실질 구매력은 점차 감소할 수 있습니다. 추가 소득원이나 절약 방안을 병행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질문 3. 앞으로도 이런 관세 정책은 계속될까요? 답변. 대선과 세계 정세에 따라 유동적이지만 보호무역주의 흐름은 단기간에 끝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정책의 강도나 대상 품목은 계속 변화할 수 있으니 뉴스를 통해 동향을 파악하고 미리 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추가 Q&A. 질문 4. 수입품 대신 국산품을 사면 되는 거 아닌가요? 답변. 국산품도 원자재나 부품을 수입에 의존하는 경우가 많아서 결국 가격 상승에 영향을 받습니다. 또한 국산품이 항상 더 저렴한 것도 아니고 선택의 폭이 제한적일 수 있어요. 중요한 것은 가격 대비 품질을 따져보고 현명하게 선택하는 것입니다. 질문 5. 혼자 사는 노인은 어떻게 대응해야 하나요? 답변. 지역 커뮤니티 참여가 더욱 중요합니다. 경로당이나 복지관을 통한 공동구매, 반찬 나눔, 정보 공유 등을 적극 활용하세요. 또한 원격 가족과의 소통을 늘려서 경제적 어려움을 혼자 끙끙 앓지 말고 도움을 요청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질문 6. 건강보험료나 의료비도 영향을 받나요? 답변. 의료장비나 의약품 중 수입 의존도가 높은 품목들은 가격이 상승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건강보험의 급여 항목은 정부가 통제하므로 직접적인 영향은 제한적입니다. 다만 비급여 항목이나 건강기능식품 등은 가격 상승 가능성이 있으니 주의하세요. 마무리. 경제위기 속에 지혜롭게 살아가기. 핵심 요약. 마이너스 트럼프 관세 정책은 미국만의 문제가 아니라 한국 경제에도 깊은 영향을 준다. 특히 노년층은 물가 상승, 고정수입 구조, 건강 부담 등으로 타격이 큼. 앞으로의 대응법. 정기적인 생활비 점검, 예산표 작성 습관화, 뉴스 경제지표 꾸준히 체크하기, 마이너스 지역 복지센터와 금융기관 활용해 상담받기, 장기적 관점에서의 조언, 개인 차원, 건강관리를 통한 의료비 절약이 가장 확실한 대비책, 평생학습을 통해 새로운 소득 창출 기회 모색, 디지털 활용 능력 키워서 온라인 할인 혜택 활용, 가족 차원, 정기적인 가족회의로 경제 상황 공유, 세대 간 정보 교환 및 상호 부조 체계 구축, 응급 상황 대비 연락망 및 지원 계획 수립, 사회 차원, 지역 공동체 활동 참여로 사회적 안전망 구축, 마이너스 정책 변화에 대한 관심과 의견 표명, 마이너스 경험과 지혜를 바탕으로 한 후배 세대 멘토링. 진행자 마무리 멘트. 경제는 멀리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바로 우리가 오늘 장을 보고 전기요금을 내고 약을 사는 일상 속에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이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지만 하나씩 실천해 보시면 분명 도움이 될 것입니다. 경제 위기는 개인의 힘으로만 극복할 수 있는 것이 아니지만 현명한 대응으로 그 충격을 최소화할 수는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절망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 시니어 세대는 이미 많은 어려움을 슬기롭게 극복해온 경험이 있으시니까요. 그 경험과 지혜를 바탕으로 이번 위기도 충분히 헤쳐나갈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노후 자금 지키는 안전한 투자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려운 시기일수록 더욱 신중하고 안전한 자산 관리가 필요하니까요. 여러분의 삶에 힘이 되는 정보 다음 시간에도 깊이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